쫀득.
그래도 방송하는데 그래도 좀 바지도 좀 체육복이라도 좀 입으시지 이거. 맨날
나 내 방송할 때도 이거 입고 있는데 뭘?
그러니까 맨날 수면 바지, 맨날 수면.
제일로 편해. 제일로 편하고 뭐 흘려도 가장 닦기 편해. 그냥 벗으면 되잖아.
시청자들이 안 편할 수도 있잖아.
우리 시청자들 이걸로 그림 그려주더라. <laughs> 문양 따가지고 그림 그리고 있더라. 편하다는데? 인정이라는데?
아싸, 나도 그럼 <laughs> 수면 바지 입고 방송해야지.
나도 수면 바지 입는데.
바지는 수면 바지 입어.
아, 그래?
위에만 딴 거 입으면 돼.
어.
수면 바지를 좀 티 안 나는 깜장색으로 입어야겠다.
분홍색도 입어도 돼.
그래.
나는 안 된다고? 나는 왜 씨? <laughs> 나는 왜?
<laughs> 님은 안 됨, 넌 안 됨.
나는 왜? 저녁 방송할 때 수면 바지 입고 한다고? 그거는 저녁 방송은 정규 방송이 아니에요.
쫀득이가 수면 바지, 용납 못하지.
인정이래. <laughs> 불편한 거 인정이래.
그럼 입지 말라고?
<laughs>
오빠 되게 생각해주시네, 다들.
좋네.
정장 입고 방송하라는 채팅 뭐임 키키키윽.
되게 괜찮다.
아, 근데 우리는 해야 돼. 우린 걸렸어. 우리 협태에서 걸려가지고 4명 다 정장 입고 7일 동안 방송해야 돼.
헐, 일주일이나요?
그래서 정장 맞춰 입으라고 돈도 받아서 정장 맞춰야 돼.
개인들.
와, 쩐다. 나도 할래.
창조경제.
나도 <laughs> 일주일 동안 정장 입을 테니까 돈 줘.
저도요. <laughs>
<laughs>
그럼 우리는 협태로 쫄쫄이 일주일 입고 방송하기 하자 쫀득아.
5천이야? 아, 하루에 5천? 되게 괜찮다. 아, 정장은 불편하잖아요.
아니 여기는 정장인데 나는 쫄쫄이가 더 불편해.
쫄쫄이 편하지 않나?
쫄쫄이 입어볼래?
아,
얘 그때 그것도 입었잖아. 피카츄 할 때도 입었고, 꼬부기인가? 이상해 씨 할 때도 입었지 너?
쫄쫄이 개불편해 진짜로.
쫀득.
재작년에.
루밍님 궁금해하니깐 돈패부터 알만까지 사주세요 쫀득님.
아, 작년이구나. 작년이야, 작년. 작년 7월.
뭘 사?
알망? 너 알망 사줄 수 있어?
알망이 뭐예요?
알망?
아르망디.
아르망디?
알망?
그 금색깔짜리 요만한 샴페인인데 한 병에 400인가 200인가.
얼마예요? 응. 먹고 싶어?
아니?
딱 그래야지.
아, 저는 차라리 그 돈이면, <laughs> 그 돈이면,
아깝다. 먹고 싶다면 사줄라 했는데 먹기 싫대요.
벽제 갈 거야?
아, 아니요, 아니요.
벽제가 소주 먹을 거야?
음식으로 저는 해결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.
그러면? 달라고?
아니요?
그러면 음식으로 해결 안 하면 뭐야?
아, 예를 들어서 뭔가 이렇게 그 돈을 똑같이, 아니, 저는
아, 가방 사달래?
쫀득.
근데 진짜 왜
<laughs>
50만원 메모해뒀다가 사 마셔봐야지.
아, 반지.
내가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물욕이 별로 없어요.
도대체 이 반지밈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돈 거야 이게? <laughs>
반지는 너희 처음 할 때부터 있지 않았어?
몰라.
왜 저거 왜 도는 거야 도대체? 반지.
가장
맨 처음에 그 크리스마스 케이크 거기서 시작했어?
그러니까.
임팩트 있는 그 선물 중에 그거잖아. 먹었는데 이게 뭐지 하고 이거 얘기하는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
쫀득.
그럼 목걸이야.
다들?
목걸이야?
<laughs> 너무 보석 반지 먹는 거.
<laughs> 반지 목걸이야? 그때 로봉님도 목장님한테
아 그러니까
아, 너도
고백할 때.
보석 반지가 국룰인가 봐.
아. 그래서 얘가 지금 보석반지 얘기 꺼낸 거구나.
아, 그런 거야, 오빠?
쫀득.
그런 거 같은데?
헉, 진짜요?
너희 한복 야방 때부터 반지 이야기 있었음.
맞다. 너희 저때 밥 먹을 때도 반지 얘기했다. 거기 안에 반지 있을 거라고.
아, 진짜요?
어, 맞아 맞아. 그때 채팅이 올라왔어.
한복야방 때 우결 전 아니었어?
아 내가 참, 그 우결 전이었지.
그치?
그치.
아.
엠넷을, 아, 엠넷이래. 이거 하는 거는 잘해.
다시 이렇게 돌려드릴까요, 이렇게?
어?
어머.
어?
왜?
저게 뭐 하는 짓이야? 야, 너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야.
아니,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.
어? 야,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라고.
되게 웃네. 어?
어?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야.
아, 정색 좋다 하지 않았어? 되게 좋아하네.
이 새끼 이거.
정색하다가 이것도 수출해주세요.
준석 씨.
원래 더 좋아하는 사람이 지는 거야.
그럴 수 있지.
왜?
어? 되게 신나네. 신났네.
뭐가 신나? 안 신났는데? 어허.
엠넷을, 아, 엠넷이래. 이거 하는 거는 잘해.
다시 이렇게 돌려드릴까요, 이렇게?
어?
어머.
어?
왜?
저게 뭐 하는 짓이야?
어?
야, 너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야.
알았어?
아니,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.
저거 내 생각에 조작이야.
어? 야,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라고.
표정이 좀 조작됐어.
완전 좋아하고 있는데 지금.
아니야, 저거 내 생각에 누가 편집한 거야, 영상.
어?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야.
저거 아닌 것 같아.
내가 좋아했을 때보다 더
이 새끼 이거.
다른 영상에다가 소리만 합쳤네.
내가 잡았을 때보다 더 좋아.
루밍님 참 밝으신 분이시네요. 크크루크크.
제가 원래 좀 웃음이 많고 밝은 사람이라 아주 웃음이 항상 있어요, 저는.
그래.
귀엽노.
아니 이거는 돼지가 귀엽다. 돼지가 귀엽다. 돼지가.
아니
이거 돼지가 귀엽다 했던 거야, 저거는. 돼지가 귀엽다 했던 거야.
아, 빵 터졌네. 아.
매니저! 다
쫀득. 아, 다 쳐내라. 다 쳐내라고
며칠 뒤면 우결 끝나는데.
와우결 코인 드디어 오는 건가? 잼민이들 코인 쫀핀 탈 거야? 아니면 트위치 대세 쫀빛 코인 탈 거야? 와, 드디어 마크하면서 우결하는 것도 볼 수 있는 거야?
와, 진짜 좆같다 진짜.
너무 기대된다.
와, 진짜 좆같다 진짜.
욕하고 있잖아.
와, 이씨.
쫀득.
니네 그래서 이제 손 잡냐?
에?
에?
아니요?
노래방에서 막 잡았잖아.
이젠 5일밖에 안 남았구나.
방해하려고.
네.
그럼 아예 못 잡아?
네. 저도 그렇고 되게 보수적이라서.
보수적인 거야.
쫀득.
약간 그런 좀 이런 거 잘 못해요.
쫀삐분 적금 쫀피는 만기 보험 쫀밍은 주식.
보수적이라기보다는 좀 쫄보긴 하죠, 루밍.
역시 트위치 매력 보이 쫀득인가?
쫄보라고? 쫄긴 누가 쫄아.
섭님이 보는 쫀득이의 매력은?
<laughs> 이게 뭔데 이래? 뭔데 이래?
가원!
자, 뭐로 해야 돼? 방송용으로 해야 돼? 비방용으로 해야 돼? 아, 비방용은 말을 못 하는구나.
비방용 뭔데요?
비방용을 형님. 뭘 비방용이에요?
비방용.
아이.
비방용.
비방용이 뭐가 있어요? 무슨 비방용이 있어요? 칭찬하는데.
아이, 칭찬하는데 비방용 있을 수 있지.
칭찬이 비방용 있어?
비방용 알려주세요.
넌 아직 얘 속살 못 봤지.
아, 뭐야? 뭔 말하는 거예요? 뭔 말하는 거야? 아, 뭔 말하는 거예요?
아니, 그냥 물어봤잖아요. 속살 못 봤지만. 아, 봐도 이상하구나.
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보셨어요?
난 봤지.
쫀득 쫀득
아이, 다 봤어, 나.
5만원 주면 손잡냐.
어떻게 할래? 아, 빨리 누구든지 한 명 먼저 내미는 사람한테 쏘겠지.
단가가 조금 5만
니들
아쉬운가 봐요, 5만 원.
쫀득
원.
1절 동안 손잡고 노래 부르면 2만원.
좀 애매하지. 조금 애매해?
저게 뭔데?
AC 3만덕.
지금 도합 10이다. 뻗으면 이제 그 사람한테 10 가는 거야.
에휴 판에 깔아줘도 못하는 님들은.
<laughs> 이 새끼. 야,
근데 이거는 솔직히 1절 내내
쫀득
그치.
잡고 있어야 되는 조건이었으니까
맞아. 좀 빡세.
그럼 깍지 끼냐?
좀 빡세긴 해요.
준석이랑 술 대결로 보여주자. 걱정 말라고.
이 새끼 진짜. 이야, 얘가 이래서 진짜 얘
손잡으면 1000비트.
하루에 5천씩 벌려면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.
대단하다, 이 새끼. 정말 대단하다. 이야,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. 옆에서 보고 있는데 진짜 이야.
쫀득
야, 선입금은 어쩔 수 없다.
맞아.
선입금을 해야 된다.
일단 손잡고 시작하자.
나 선입금은 어쩔 수 없다. 선입금 어쩔 수 없어. 나 반주 찾아줄게, 빨리 해.
쫀득
하지 말든가.
아유.
빼면 죽인다 진짜 2절까지 해라.
난 안 볼라니까 니들끼리 해. 나 안 볼라니까 니네들끼리 해, 니네들끼리. 하고 있어. 나도 모니터로 좀 볼게.
아니 미친 씨. 야 그만해 미친놈들아.
미치!
그만해.
묻고 깍지로 가.
그러면서 지금 입꼬리 개떡상했죠.
쫀득.
하겠지.
이야, 시급 50만 원 싫어? 와.
3만원이 였는데 5만원 던져놓는다. 서로 눈 보면서 합시다.